여러분들 작은애도 크리무가 선물해줬어요. 여기 열었는데 한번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보여줄까요? 하나, 둘, 셋 하면 출연해 볼 거예요. 하나, 둘, 셋. 짜잔! 한번 열어봅니다. 자, 자, 예, 뭐지?
우와, 귀여워. 포장지. 고래 포장지야.
우리다!
헉!
예!
이거는?
이거는,
짜잔! 와, 좋겠다.
예!
이게 뭐야?
이거는 오드라핑의 하우스야! 예,
우와, 오로라핑 캐슬하우스?
오드라핑이야! 이것도 열어볼까요?
이거. 이거는 뭐지? 어?
오드라핑!
이건 폭신폭신한데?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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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뭐지? 뭐지? 음, 한번 해봐. 오로라핑 인형이다.
와!
귀엽다. 이것도 먹어볼까요?
루리 여기 가운데 앉아. 이거?
자, 오로라핑. 나의 애기,
이건 뭐지?
나의
어, 나연이도 왔네. 안녕.
안녕.
이건 뭐야?
이것 돌려핑이야.
몰래핑?
예, 어, 왜 이렇게 여기 부러졌어?
그럼 이건 뭐지?
어,
슈팅스타 캐치티니핑에 나오는 뽀송핑.
포도핑, 포도, 포도. 예, 그럼 시작해보자. 어,
먼저 인형부터 꺼내볼게.
네, 인형부터. 아,
아, 당겨!
오늘아피, 제가 꺼내줄게. 오늘아피. 야, 그, 그치, 오늘아피.
나연이도 좋아하네.
나는 냥냥.
<laughs>
이것도.
냥냥! 냥냥!
우리도 볼 수도 있는 건 아닌데.
어떻게 보자. 오로라, 오로라 핑. 오로라 아이스. 아니, 아니, 그 밑에 글씨.
예.
캐슬하우스 소리가
예, 선물부터 만들었지.
그러면 뭐 열어볼까? 이거?
네, 네.
오로라핑?
글씨를 읽는
오로라핑. 오로라핑.
루리 거기 앉아.
오로라핑. 저는 오로라핑이에요.
응.
어, 저는 저기
이, 이 오로라핑은 여기 내려와 있으라고 하고.
어, 잘 안 보이는데. 여기
날개가,
빼졌네.
응, 날개가 빠졌는데. 루리 저기 앉아.
아하.
루리가 날개 끼워줘.
네.
저기서, 저기 가서. 저쪽으로 앉아.
아니야?
꺼내기 힘드네.
어? 걔도 끼워지지 않네. 모두
뭐 계속 이어서 해요?
활. 활 같아.
편집하고
어, 쉐이커.
오로라핑 케이크.
이거는
오로라핑 날개는 오로라핑 날개는 힘들어.
스타큐브.
근데 오로라핑 날개는 어떻게 할까? 이거 해주세요.
이거는 큐알코드 메달인데 이것도 종이로 돼 있네.
네, 맞아.
그 다음에 짜잔, 캐슬하우스.
캐츠하우스에 근데 날 근데 날개 붙이는 거 제일 어려워.
음, 오, 크다.
아, 날개.
생각보다 큰데?
아, 야, 야.
거기 끼우는 건가 봐.
어디에?
여기에, 여기.
다 날개 붙이는.
날개? 날개 어디다가 하는 거지? 응? 날개 끼우는 데가 없어.
머리.
머리를 떼봐?
왜?
없는데? 날개 끼우는 데가?
옆쪽 날개일까?
거기 있어?
끼우는 데가 어딨대? 으하, 붙일 수가 없어.
아, 여기 있다.
뭐야?
응, 나,
여기 등에 구멍이 있었어요.
응.
끼우고 머리카락을 붙이면 변신!
놀라 피날개. 코닥코닥. 이야, 노란 픽이야.
이거 받침을 빼면 여기에 끼울 수 있나 봐.
받침?
음, 여기에 끼워서 이렇게 돌리고 노는 건가 봐.
이게 받침이야?
음.
어? 날개 또 부서졌네. 날개 또 부서졌네. 어떡해. 그냥 어쩔 수 없겠다. 어.
날개가 자꾸 빠지네.
근데 맞아. 날개는 꽂이면 안 되는 물건이야.
그냥 날개 꽂지 말고 놀까?
네. 날개,
변신하기 전이야. 변신 안 하고 놀아야겠다.
그, 여기는, 야! 따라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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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아요.
오늘은 픽, 오늘은 픽, 오늘은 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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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픽.
응? 이거지? 응?
오늘은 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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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픽. 오늘은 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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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픽. 이게 도일이, 어, 우주선을 타고 갈까? 그, 그, 어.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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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다이 따왔다. 일단거리 뭘 지켜야지? 여기야. 이거는 태워주고 왔다가 아니야.
어? 오로라핑 hi. Hi.
<laughs>
안녕.
빠이빠이.
친구들을 불러볼까?
응.
슈팅스타 친구들을 불러볼까?
쟤네다 오늘 태워 친구가 왔대. 바로 뽀동핑이야. 어머 뽀동뽀동해서 뽀동핑 너무 귀엽지?
뽀송핑도 열어볼까?
응.
이거는 가위로 잘라야 돼.
뽀동핑. 에이. 오로라핑 깨끗이. 자, 오로라핑의 추천 이츠도 공유해줄게. 짜잔.
뽀송핑은 양처럼 생겼어.
맞아. 뽀동뽀동해다. 뽀동핑. 뽀동핑 내가 구해줄게.
스타큐브.
뽀동뽀동. 뽀동뽀동. 뽀동뽀동.
이거 뭐야?
아하, 여기에다 끼는 거지.
이거 뭐야? 몸통? 어, 펫도 있다, 펫. 아기양. 아기양. 이거 뭐야?
어디에, 어떻게 해야 붙이는 거지? 어떻게 해야지? 어떻게, 어떻게 붙여, 어떻게 해야 붙여야 되지?
이것도 종이야. 종이.
어떻게 해야 붙이는 거지?
어, 또 한 개 더 있었는데? 큰이모 선물?
아까 몰래핑?
음, 음, 왜 이렇게 안 붙이는 거지?
몰래핑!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이렇게 옷을 입는 것처럼 이렇게 들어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이렇게 하는 건가 보다. 이렇게다. 옷을 입는 거네. 아, 귀여워. 귀여워.
<laughs> 둥둥, 둥둥하네.
귀여워.
이제 여기를 꽂을게.
나연, 엄마 해보고 싶은 게 생겼어.
아까 한 개 더 있었는데? 루리 뒤에 있다.
어?
몰래핑 숨어 있었네. 몰래핑.
몰래피.
연기가 언제 나오지?
그거 꽉 눌러봐. 더 세게 꽉.
이거 담겨야 돼?
그,
가득 넣어야 돼, 물을?
아니, 한 숟가락만 넣는 건데.
아, 그래?
응. 그 항아리를 꽉 눌러서 꽉 끼워야 되더라고.
뭐야. 맞아, 연기가 나오더라고.
아니면 물을 너무 많이 넣어서 그럴 수 있어. 그 하트컵으로 이걸로 한 숟가락만 넣어.
아, 이거야.
하츄쿠 하츄쿠 엄마 뭐야지?
응. 응. 루리 저쪽으로 더 가봐.
아, 그렇구나.
네.
루리가 안 보여.
엄마가 물 너무 많이 넣었대, 나연아.
자, 짜잔.
야,
스타큐브. 이것도 종이 메달.
종이 배달.
이건 뭐야?
안경.
안경?
지지, 지지.
놀이터에서 이렇게
오, 나온다, 나온다. 오, 나오네, 진짜.
쇼핑 지금.
몰래핑.
어, 안경을 줄게.
나연, 이거 봐. 이거 나왔어.
너
이건 뭐야? 이거 머리카락을 바꿀 수 있나 봐. 머리카락을 이걸로 바꿀 수 있나 봐.
왜 이렇게 이거 꽂을 수가 없지? 안경 없지?
안경 끼우고 싶어? 줘봐.
어,
이거 머리카락 빼고 바꾸는 건가 봐.
아메리카,
변신할 때.
어,
안 돼. 나연이가 해봐.
음.
변신할 거야? 머리카락 끼워봐.
머리카락.
응. 변신.
면. 에?
<laughs> 뭔가 이상해?
이상한데? 엄마보다 손 작으면서?
엄마가 해볼까?
까, 끼워야 돼.
머리카락 안 끼워지는데?
머리카락 끼워주는 걸까?
응. 응.
어떻게 쉐이커.
오, 엄청 세게 해야 되네. 됐다. 그리고 가면은
맞아. 이 보석 안에 있는 스프를 이렇게 톡톡톡.
여기 귓구멍에 꽂아줘야 돼. 엥? 거꾸로 했네.
에이.
루리 됐어. 변신에 성공했어.
짜자자. 여기 워터. 하하. 뿅.
음.
야, 대왕 오로라핑이 나타났다.
그럼 내가 공격해줄게. 보덕, 보덕, 보덕하게 해줘.
나는 거인 오로라핑이다.
나 여기 있어, 멜라.
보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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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덕. 아, 오르락, 오르락. 나 어떻게 공격하지? 아, 화살.
오로라? 화살?
화살이 어디지? 화살 어디 있어?
어? 어디 갔지?
응! 아, 아, 여기 있다, 화살. 화살. 안 돼. 화살이 발달. 여기도 발. 화살이 발달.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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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알겠어. 나는 공격해야. 척, 팍팍팍. <laughs> 어떡해, 그럼 어떡하지? 아, 맞다. 이 보도관에 있는 단어가 널 도와줄 거야. 으아, 끄딱딱, 이 잡아볼 거야. 자, 자, 얘들아, 얼른 타. 알겠다, 아, 아, 알겠어. 안 돼!
우와, 이거는 이렇게 문이 뒤로 이렇게 열리는구나. 큰이모가 선물 엄청 많이 사줬네. 큰이모한테 고마워요 해야겠다.
고마워요.
큰이모 고마워요 해줘.
고마워요. 안 돼! 커리, 커리, 커라. 커라, 커라.
깜짝.
안 돼! 나도 타야겠다! 안 돼! 안 돼! 나 이게 우리 나타났다! 안 돼! 안 돼! 모두 치우고 있다!